202번 풀었어? 풀었어?
네.
맞았어?
네.
아, 잘했네. 그러면 214번 풀었어?
아직.
맞았어? 이제 좀 하네. 그 다음에 216번 풀었어? 35. 답 맞았어? 틀렸어?
틀렸어요.
틀렸어?
네.
아, 216번 한번 해보자. 216번 팁주식 해봐. 자, 수학을 신청한 학생이 18명, 그 다음에 영어를 신청한 학생이 20명, 어느 과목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이 13명. 수학을 A라고 두고 영어를 B라고 둘게. 그래서 A, B 이렇게 써준 다음에 어느 것도 신청하지 않은 건 13명이니까 바깥에다 13 써주면 돼. 그래서 두 과목 중 한 과목만 신청한 학생이 6명이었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럼 두 과목 중 한 과목만 신청했다라는 거는 뭐라고 생각해주면 돼? 여기랑 여기 이거 선택한 거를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되지? 자, 그랬을 때 이 반의 전체 학생 수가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두 과목 중 한 과목만 신청했다라고 한 거니까 선생님 여기를 A라고 두고 여기를 B라고 두고 여기를 C라고 둘게. 그러면은 A 더하기 C가 뭐가 됐다고 생각해주면 돼? 6이 됐다라고 생각해주면 되지 않을까? 이해되고 있어, 여기까지는? 그러면 C는 뭐라고 둘 수 있냐면 6-A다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야. 되고 있지, 여기까지는? 자, 그러면은 얘들아 A 더하기 B는 몇이야?
18,
18이지? 요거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두 개를 더해줘. 그러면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6 이거는 뭐가 되면 되는 거야? 20이 되면 되는 거지? 되고 있어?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이거 이항시켜주면 몇 나와?
14,
14 나와. 그래서 얘랑 얘랑 연립하면 돼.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2b는 32가 되면 돼. 그럼 b는 16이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어. 그럼 b가 16이면 얘들아 a가 뭐가 되면 되는 거야? 2가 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되지? 되고 있지? 그래서 이제 전체를 구해주면 돼. 자, a는 2였어. 그 다음에 b는 16이었어. 그럼 얘는 4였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2 더하기 16 더하기 4 더하기 13 이렇게 해주면 돼. 이렇게 두 개 더해주면 18, 이렇게 두 개 더해주면 17, 두 개 더해주면 35가 답이다. 이렇게 해주면 끝나는 거야. 알겠지? 자, 이게 216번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가지고 증명하는 거 한번 해볼게. 243번 T표시. 243번을 선생님이 해줄 테니까 너네가 밑에 있는 244번을 참고해서 풀어오면 된다. 자, 243번은 두 홀수의 합은 짝수이다가 참임을 증명해라. 자, 얘들아, 홀수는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두 홀수를 선생님 하나를 A라고 둘게. A, B를 홀수라고 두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 거야. 그래서 A라는 애를 홀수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 2x에다가 1을 빼주는 거야. 그럼 항상 홀수야. 1 넣어주면 1이지. 2 넣어주면 뭐야? 3이지. 3 넣어주면 뭐야? 5 나오지. 1, 3, 5 이런 식으로 홀수 나오지. 그리고 꼭 증명을 할 때는 얘에다 1부터 들어가는 거잖아. 그래서 x는 자연수다. 요 말을 꼭 써줘야 돼. 이거 안 쓰면 또 1점 감점이야. 많게는 1점, 적게는 0.5점 감점 시킨다. 그래서 저거 꼭 써줘야 돼. 자, 그럼 b는 2y-1, y는 자연수 이렇게 써주면 돼. 그럼 둘 다 홀수야. 이거 두 개를 이제 더해볼 거야. 홀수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2x-1에다 2y-2를 더해주면 돼. 그러면 2x 더하기 2y 빼기 2 이렇게 쓰면 되지? 되고 있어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 2로 묶여 안 묶여? 묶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뭐였던 거야? 짝수이다 라고 해주면 돼. 어떤 식으로 증명하는지 알겠지? 이렇게 증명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넘어가서 자, 263번 T 표시해봐. 263번. 자, 우리는 이 명제가 참이 되려면 가정이 결론에 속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자, 이게 이렇게 속하는지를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야. x는 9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야. 이게 가정이야. 그러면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에 3이면 여기 있는 건데 가정이 속해 안 속해? 안 속하지? 그러니까 뭐였던 거야? 거짓이었던 거야. 얘가 얘에 속하지 않으니까. 이해됐지? 자, 4의 배수는 짝수이다. 얘들아, 4의 배수 다 짝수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러니까 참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또 넘어가서 야, 이거 너무 쉽다. 숙제 늘릴게. 307번까지 숙제야. 진짜 너무 쉬워. 나 도저히 이거는 가만히 둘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쉬워.
숙제가 100페이지예요?
어, 100페이지야.
100페이지, 100문제.
줄일 시간 주잖아. 자, 넘어가서 이제 또 증명 선생님 몇 개 해볼게. 299번 해볼게. 299번에 1번. T 표시해봐. 2번은 너네가 해.
어.
자, 299번에 1번은 어떻게 증명하면 되냐면, 우리는 봐봐, 여기 봐봐. A에서 B를 뺐을 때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면 A가 B보다 크거나 같은 거. 여기 봐. A에서 B를 뺐을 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A가 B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그 다음에 A에서 B를 뺐는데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면 누가 더 큰 거야? B가 더 크거나 같다. 요거야. 자, 이거 선생님이 얘 그래서 그 원리를 이용해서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B 이렇게 해서 이게 뭐가 나오는지를 할 거야. 벌써부터 크거나 같다 쓰면 안 돼. 그거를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시작을 해야 돼. 그러면 얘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ab를 해줘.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그럼 얘들아, 이거 완전 제곱식 되지 않아? 얘 A 마이너스 B의 제곱 되지? 실수끼리 뺀 다음 제곱해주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확인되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A 플러스 B의 제곱이 4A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증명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증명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301번에 2번 증명해볼게. 301번에 2번 봐봐. 자, 요것도 증명 똑같이 하면 돼. 두 개를 빼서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도록 해주면 되는 거야. 잘 봐, 이거 잘 들어. 자, 루트 AB 빼기 A 플러스 B분의 2AB 이렇게 썼어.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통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통분은 뭐를 맞춰주는 거야? 분모를 맞춰주는 거야. A 더하기 B, A 더하기 B에다가 루트 AB 이렇게 썼어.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2AB 이렇게 쓴 상태야.
그러면 a 플러스 b 이렇게 써주고 얘들아. 자, 여기 있는 얘는 루트 ab로 묶어줄 수 있어. 왜냐면 루트 ab의 제곱이야. 그치? 그럼 루트 ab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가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2 루트 ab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어. 이해되고 있지, 여기까지는? 자, 문제에서 얘는 a도 양수, b도 양수라고 했어. 그러면 a 더하기 b 써주고, 자, 여기 잘 봐. 여기 잘 봐. 쓰는 게 중요하지 않아. 이해를 해야 돼. 루트 a를 제곱을 해주면 a 나오지. 그 다음 루트 b를 제곱해주면 b 나오는 거 알고 있지? 일부러 이렇게 쓴 거야. 왜냐면 얘를 완전 제곱식 만들기 위해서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이런 식으로. 이해되고 있어? 그러면 우리는 실수끼리 뺀 다음 제곱해주면 0보다 크거나 같고 얘 양수고 얘 양수야. 그럼 이거 0보다 크거나 같다고 생각해줄 수 있어 없어? 있겠지? 이해되고 있어? 그러므로 루트 AB는 A 플러스 B분의 2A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빼서 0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도록 해주면 돼. 자, 필기해봐. 자, 303번에 2번 해줄 거야. 303번에 2번. 나머지 302번이랑 303번에 1번은 너네가 하면 된다. 자, 얘 보면 얘들아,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 자, 이런 식으로 절대값이 나오잖아? 그러면 그냥 빼주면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절대값이 나오는 거는 제곱을 한 뒤에 뺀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의 제곱에다가 절대값 A 마이너스 B라는 애를 제곱을 해서 계산을 해주는 거야. 자, 이제 얘 계산해보면은 이렇게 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2 절대값 AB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B제곱. 제곱은 어차피 절대값을 붙이든 붙이지 않든 똑같으니까 절대값이 없어지는 거다. 얘도 전체적으로 되어 있었을 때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a제곱이 사라지고 b제곱이 사라져서 마이너스 2 절대값 ab 플러스 2ab 이렇게 나와. 그러면 2로 묶어주면 ab 마이너스 절대값 ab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여기까지는 이해됐어? 그리고 나서 이제 뭐라고 써주면 되냐면 이때라고 쓰고 너네 절대값 AB랑 AB랑 무조건 누가 더 크거나 같을까? 절대값이 더 크거나 같겠지. 그럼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이해되고 있어? 그러면 내가 얘를 이렇게 이항을 시켜주면 AB 마이너스 절대값 AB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 되고 있어? 그러면은 너네 이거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에다 두 배를 했어. 그럼 얘도 뭐가 돼? 0보다 작거나 같다 되지 않을까? 이해되고 있어? 그러니까 작거나 같다 그대로 된 거야. 되고 있지? 작거나 같다 그대로 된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는 작거나 같다 절대값 A 마이너스 B보다 이렇게 써주면 돼. 알겠지? 이런 식으로 증명하는 거다. 자, 그런 다음에 아까 앞에 202번 T 표시해봐. 202번은 맞은 사람도 있지만 꼭 알아야 되는 거여서 한 번 더 설명을 할게. 자, 얘들아. 이거 보자마자 우리는 뭐라고 써야 돼? 누가 누구한테 속한다고 써줘야 돼? B가 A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써줘야 돼. 보자마자 이게 나와야지 풀 수 있는 문제야. B가 A에 속해야 둘의 합집합이 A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틀린 거야. 그리고 얘네 둘의 교집합은 B 나오는 거 맞는 거지. 왜냐면 그래프가 벤 다이어그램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니까 교집합이면 여기 니은 가능해. 그리고 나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 여집합, 여집합 순서 바꾸고 나서 그대로 써주면 돼. 그래서 디귿이랑 얘랑 똑같은 말이야. 디귿도 가능한 거다. 알겠지? 자, 이제 리을을 봤어. 리을은 A에서 B를 뺐어. 그럼 여기 부분에 원소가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틀린 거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이 참이었다. 이렇게 봐주면 되는 거야. 이게 202번. 자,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방법이라고 써줬던 문제가 215번이거든? 너네 지금 215번 풀어봐. 오늘 설명 들었던 문제야. 지금 풀어보자.
자, 푼 사람은 뒤에 보고 답 맞추지 말고 손 들어. 선생님 좀 확인 좀 할게. 어떻게 풀었는지. 그러면 채점해줄게. 숙제 307번으로 변경했다. 또 원래 표시한 것만큼만 해보지 마. 307번까지야. 혹시 나온 사람? 응. 반 맞았고 반 틀렸네.
그래서 맞아요?
확인해줄게. 아니요.
아니에요?
아까 했잖아. 뭐 들었어? A가 2, 3, 5, 7 합집합 X, B가 1, 3, 5, 7, 9 합집합 X. 내가 합집합이면 둘의 뭐는 신경 쓸 필요 없다고 했어. 교집합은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했어. 3하고 5, 3하고 5, 7. 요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고, X는 2하고 1하고 9를 반드시 포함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전체가 2의 9제곱에서 원소 3개를 빼주면 되니까 2의 6제곱 64가 답이야. 알겠지? 두 명 맞췄어 지금.
아, 신기하다 진짜. 그게
응?
2의 6제곱 나왔거든요.
이쪽으로
6제곱 나왔는데.
아, 너 그걸 30이라고 썼구나? 그건 더한 짓이고. 그건 더한 거 아니야?
아니,
자, 292번 T표시 해봐. 292번. 얜 T표시하고 별표 3개. 이게 아마 증명 시험을 보면 나올 가능성이 농후한 문제야. 항상 그랬었는데 이번엔 어떨지 모르겠다. 292번 T표시하고 별표 3개. 자, 귀류법을 이용하여 루트 2가 무리수임을 증명해라. 자, 귀류법 뭔지 기억나는 사람?
저는요.
말해봐.
생각이 잘 안 나요. 부정을 해가지고.
명제나 결론을 부정을 해.
모순이
그리고 나서 모순이 생긴 거야. 그러면 원래, 야, 너는 맨날 왜 이런 거 할 때 집중 안 해? 집중해.
네.
모순이 생긴 거야. 그러면은 원래 명제가 뭐였던 거야?
맞는.
참이었던 거야. 기억을 해. 귀류법을. 원래 명제나 결론을 부정을 해. 그랬는데 모순이 생겼어. 그러니까 부정을 하면 안 됐었던 거야. 원래 명제가 참이었구나. 이게 귀류법이야. 자, 그럼 얘들아, 루트 2가 무리수이다 라는 걸 부정해봐. 그럼 뭐야?
루트 2가 유리수.
그치. 루트 2가 유리수라고 가정을 하는 거야. 이렇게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그러면 유리수는 a분의 b라고 쓸 거야. 왜냐면 유리수 자체의 의미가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유리수야. 그래서 a분의 b라고 쓰고 꼭 이 말을 써줘야 돼. a, b는 서로소인 자연수. 이거 안 쓰면 또 감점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얘 양변을 제곱제곱 해줘 볼게. 그러면 2분의 a제곱은 b제곱. 그러면 2a제곱은 b제곱. 자, 그럼 얘들아 b제곱은 2배가 됐네? 그럼 뭐야? 2의 배수지. 이해돼? 자, b제곱은 2의 배수이고 b제곱, 제곱을 했는데 2의 배수면 b도 뭐야? 2의 배수야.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까지 썼어. 그러면 우리는 2의 배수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b는 2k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 K는 자연수 이거 또 써야 돼. 이거 안 쓰면 또 감점이야. 왜냐면 지금 b가 2의 배수라고 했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2k라고 식을 둔 거야. 그 식을 여기다 다시 넣어줄 거야. 그러면 2a제곱은 4k제곱, a제곱은 2k제곱. 그럼 얘들아 봐봐. a제곱도 뭐가 돼? a제곱도 뭐가 돼?
음.
2의 배수가 되지. 2의 배수.
가 되고, 그러면 A도 뭐야? 2의 배수야. 이해되고 있어? 자, 그럼 봐봐. 봐봐, 봐봐. A도 2의 배수고 B도 2의 배수지. 그러면 A, B가 모두 2의 배수인데 모두 2의 배수이면 봐봐, 이거 봐봐. 처음에 썼었던 거. A, B가 서로소인 자연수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A, B가 서로소인 자연수의 모순이 생긴다. 그러므로 루트 2는 무리수이다. 이렇게 증명하는 게 귀류법이야. 알겠지? 이렇게 만약에 이게 서술형에 나오면 통째로 외워야 돼. 그래서 내가 백지 주고 하라 이런 식으로 연습시킬 거야. 그렇지 않으면은 망해서 오더라고 맨날. 할 수 있다고 하고 결국 틀렸대. 그럼 제대로 한 게 아니야. 백지에다가 연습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대우를 이용한 증명 하나만 더 하고 이제 문제 풀 시간 줄게. 290번을 해볼게. 290번 T표시 해볼게. 290번. 이게 지금 여기에 나온 증명들이 다 교과서에 나온 증명이야. 그러니까 이거 공부하는 게 너네 서술형 공부하는 거랑 그 수행평가 공부하는 거랑 다름 없는 거야. 이게 지금 다 교과서에 있는 것들이야. 자, n제곱이 홀수이면 n도 홀수이다. 자, 이거를 얘들아 대우로 일단 쓰려면 요거 있잖아. 자연수 n에 대하여. 이건 그대로 쓰는 거다. 알았지? 써야 돼. 안 쓰면 또 틀려. 자연수 n에 대하여 대우로 지금 선생님 바꾸고 있는 거야. 자, 대우라는 거는 결론을 부정한 걸 먼저 쓰고 가정을 부정한 걸 여기다 쓰면 되지. 이거 부정하면 뭐야? n이 짝수이면 n제곱도 짝수이다. 이거를 지금 증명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아까부터 짝수면은 2k 이런 식으로 썼었어. 그래서 n을 2k라고 두는 거야. 그리고 이거 꼭 쓰라고 했어. k는 자연수 라고 두자. 그래서 n제곱을 한 거야. 그러면 4k제곱이 됐어. 그럼 4k제곱은 2 곱하기 2k제곱이니까 2로 또 묶이네. 그래서 n제곱도 짝수이다.
그러므로 자연수 n에 대하여 이거 한 번 더 써줘야 돼. n제곱이 홀수이면 n도 홀수이다. 이렇게 증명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필기하고 이제 숙제 줄이자. 오늘 숙제까지 줄여가면 아마 집에서 푸는 문제는 50문제도 안 될 거야. 하면서 모르는 거 질문하러 나오면 된다.